충청북도 제2단계 지역균형발전 전략사업으로 추진된 제천시 자동차 부품산업 클러스터 임대공장 준공에 따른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제천시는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자동차 부품 산업을 육성하고자 2011년 11월 충청북도 2단계 지역균형발전 사업으로 자동차 수송기계 부품산업 클러스터 육성 사업을 신청하여 선정됨으로써 2012년부터 2016년까지 5년간 200억 원의 사업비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작년 1월 자동차 부품산업 클러스터 센터를 기준공하여 성장 단계별 맞춤형 기업 지원 사업을 통해 2012년부터 2014년까지 3년간 12개 자동차 클러스터 회원사에 249명의 신규 고용 창출과 1,352억 원의 기업 매출이 증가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특히 같은 기간에 주식회사 청화정밀 등 세계 자동차 부품 기업을 유치하여 클러스터 집적화를 통해 신성장 동력 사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준공되는 임대공장은 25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2014년 8월 27일 착공하여 약 6개월간의 공사를 거쳐 건축 연면적 3,230평방미터의 2개 동의 공장동과 1개 동의 창고동을 건축하여 오늘 준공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임대공장은 건실하고 유망한 창업 단계의 중소기업에게 임대하여 향후 지역 발전을 앞당기는 촉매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작년 12월 입주기업 공개 모집을 통해 자동차 전해액을 생산하는 주식회사 앵킹과 푸드카를 제작하는 주식회사 챌린지 모터스를 입주업체로 선정하여 현재 각각의 공장의 생산 라인을 설비 중에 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임대공장 입주기업은 고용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자리매김할 것을 확신합니다. 이상으로 충청북도 2단계 지역균형발전 사업으로 추진한 자동차 클러스터 임대공장 준공에 따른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이 꽃샘 추위가 갑자기 불어닥친 이 쌀쌀한 날씨에 이 제천에 오신 우리 이시종 도지사님을 환영합니다. 특별히 우리 이시종 도지사님께서는 이 자동차 부품 클러스터를 제천에 설치하는데 가장 큰 애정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자리에서 생각하기로는 그 당시에 우리 북부 균형 발전 차원에서 사업 예산이 서지 않았을 때 당시 권기수 도의원께서 우리 이시종 도지사님을 설득하고 토론하고 협력해서 이 예산을 확보하셨습니다. 이 자리에 오시진 않았지만 우리 권기수 도의원님께 이 자리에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뿐만 아니라 그 사업 계획이 섰을 때 이것을 제천에 자동차 클러스터를 유치하도록 계획하고 그 입안한 분은 또 최명현 전 시장이십니다. 그 최명현 전 시장님께서 정말 열정적으로 이 사업 계획을 수립하고 대원대학과 함께 산학 협력하는 모델을 잘 만들지 않았다면 아마 이 사업은 어쩌면 오늘 같은 꽃을 피우지 못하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오늘 준공식을 앞두고 우리 권기수 도의원님께서 정책적으로 입안하신 그 예산 반영의 의지, 그리고 최명현 전 시장께서 이 좋은 사업 아이템을 계획하고 설계하신 그 공적을 기리기 위해서 자리에 오시지는 않았지만 두 분께 한번 격려의 박수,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이후에 작년도에 취임한 민선 6기 시장으로서 이 사업을 계승해서 발전시켜오고 있는 중이고요. 오늘 드디어 이 역사적인 준공을 맞이하게 되었고, 앞으로 우리 제천이 우리 한국의 자동차 산업의 메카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방향성을 갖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하는 데는 늘 그렇지만 결자해지의 마음으로 이 사업을 오늘에 있기까지 만들어주신 우리 이시종 도지사님의 전폭적인 그리고 뜨거운 성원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뜻에서 우리 이시종 도지사님께 감사와 함께 성원을 부탁하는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제가 잘 배우면서 함께 협력하고 있는 우리 성명중 제천시의회 의장님, 그리고 이 자리에 오신 많은 시의원님들, 그리고 도의 일을 함께 협력해 주시는 강현삼 도의원님과 윤홍창 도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함께 협력하면서 우리 제천 지역이 자동차 산업의 새로운 산업 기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협력해 갈 것을 다시 한번 각오를 피력하고자 합니다.
잘 아시지만 자동차 산업은 최첨단 산업으로 전 세계가 꿈꾸고 있는 몇 가지 안 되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항공우주 과학이 그 중에 하나고 생명공학이라는 바이오 산업이 그 두 번째라면 결국은 우리 인류가 인류의 문명을 유지 발전시키는 데 가장 중요한 분야인 자동차 산업이 그 하나일 것입니다. 그 한 가지 자동차 산업을 우리 제천에서 이와 같이 작지만 그 앞으로 창대한 계획과 구상을 가지고 펼쳐가게 된다는 것이 무엇보다도 의미가 깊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일이 있기까지 우리 충북 테크노파크를 비롯한 많은 관계인 여러분께서 수고하셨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시민 모두의 따뜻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특별히 우리 정부에서도 그동안 자동차 부품 산업을 핵심 산업으로 육성하고자 관련 정책을 펼치고 있어서 우리 제천시 입장에서 보면 국내외적인 그리고 충청북도의 다양한 그러한 정책적인 환경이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금년도 상반기에 개통 예정인 평택 제천 간 고속도로가 완공이 되면 이제 제천은 울고 넘는 박달재라는 산골 마을에서 벗어나서 이제 평택항이 제천에서 60분 거리이기 때문에 이제 제천은 항구다 이렇게 저희들이 얘기할 정도로 이제 항만이 가까이 오는 도시가 됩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 산업이 더 획기적인 발전을 하는 그런 전환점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우리 김현성 기업인협의회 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기업인들의 뜨거운 열정이 불사를 수 있는 환경이 되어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자동차 부품 산업이 클러스터 육성 사업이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이 점점 더 개선되어 가고 있고 이 자리에 참여하신 많은 분들의 아낌없는 지도 편달과 사랑이 이어진다면 우리 제천은 머지않아 자동차 부품 산업을 선도하는 핵심 지역으로 우뚝 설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 그 길을 향해서 전진해 가시겠습니까? 우리 제천에서는 본 사업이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신성장 동력 사업으로 야심차게 준비하되 명확한 비전을 갖고 먼 미래를 바라보는 장기 플랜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 시민이 행복한 살기 좋은 제천을 만들어 가고 그것을 통해서 지역사회에도 기여하고 이시종 도지사와 함께 충청북도 4% 경제성장에 견인차가 되는 그러한 일을 펼쳐가고자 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우리 기업 관계자분 모두에게 보유하고 있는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다양한 기업 마케팅 역량을 총발휘하셔서 저희 제천시와 충청북도에 큰 힘이 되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저희 제천시에서는 기업이 살고 기업이 이 지역사회의 가장 중요한 가치요 목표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시정 방향에 모든 역량을 기업 환경 개선에 모든 것을 쏟아갈 것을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밝혀드리고자 합니다. 특별히 작년도에 우리 충청북도에서 2단계 지역균형발전 사업 중간평가에서 저희 제천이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사업비, 상사업비 5억 원을 저희가 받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 5억 원을 받았다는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충청북도에 북부 출장소를 설치해서 이 제천을 북부 출장소와 함께 균형 발전시키고자 하는 우리 충청북 도청의 의지와 우리 이시종 도지사님의 여러 가지 정책적인 방향이 이제 꽃을 피우고 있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자리를 들어서 다시 한번 고맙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제천이 자동차 부품산업 클러스터 육성 사업을 통해서 작게는 대원대학과 세명대학과 함께 협력해가면서 이 지역사회의 경제 활성화를 꽃펴가는 그런 새로운 시대로 발전해갈 것을 다시 한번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앞으로 2단계 지역균형 발전 사업뿐만 아니라 3단계 지역균형 발전 사업으로 이어져가는 다양한 우리들의 먼 장도에 우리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우리 14만 시민 모두의 역량이 결집될 것을 기대해 마지 않으면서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올해는 우리 제천이 자랑하는 을미의병의 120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은 을미의병을 이끌었던 의병장 의암 유인석 의병장이 순국하신 지 100년이 되는 100주일을 맞는 해입니다. 정말 우리 민족 혼이 땅에 떨어져 내려가고 있던 1895년 그 시절에 군현이 일어나 민족 자존심을 세웠던 우리 제천인의 기상이 이제 120년 만에 다시 충청북도의 최고가는 그런 자동차 부품 산업의 기지요, 또 나아가서는 대한민국이 깜짝 놀랄, 대한민국이 자랑할 만한 그런 도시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가기를 기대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추운 날씨에 수고해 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노고에 치하 말씀드립니다. 이시종 도지사님, 그리고 우리 대원대학교 총장님을 비롯한 우리 많은 분들, 그리고 우리 성명주 의장님과 많은 시의원님들, 강현삼 도의원님과 윤홍창 도의원님을 비롯한 많은 충청북도 의원들께서 우리 제천의 놀라운 변화에 큰 힘이 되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도민 행복 시대를 열어가고 계시는 이시종 충청북도 지사님의 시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 제천에 자동차 부품 산업 클러스터 임대 공장이 준공된 것을 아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해에 자동차 부품 산업 클러스터 센터가 개소가 되고 이어서 임대 공장이 이제 들어서서 우리 제천이 자동차 부품 산업 메카로다가 발전할 수 있는 기틀을 만들었다는 데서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런 준공 시기까지 고생을 많이 하신 이근규 제천시장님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우리 저와 함께 충북도정을 이끌어가 주시는 우리 강현삼 도의원님, 윤홍창 도의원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성명종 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양순경 부의장님 그리고 시의원들 많이 오셨고, 특히 그 대원대학교 이원탁 총장님, 오정강 자동차 수송기계 부품기업 협의회 회장님, 김현성 제천시 기업인협의회 회장님, 많은 분들이 오셔서 아주 고맙게 생각합니다. 우리 저 충청북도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은 충청북도 11개 시군이 똑같이 다 발전을 해야 되는데 지리적인 위치가 다르고 인구가 다르고 여러 가지 여건이 다르다 보니까 똑같이 발전을 못합니다. 불균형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황이. 늘 마음에 걸리는 데가 제가 제천 단양 그리고 저 남쪽에 영동 옥천 요 4개 시군이 늘 도정을 수행하면서 마음에 걸리는데 제천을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 가지고 이제 전에 최명현 시장님하고 같이 고민을 하다가 제천을 일진 글로벌이라고 하는 큰 자동차 부품회사가 와 있으니까 일진 글로벌을 중심으로 그 협력업체 그리고 자동차 부품산업 클러스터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좋겠다 이렇게 서로 이야기가 돼서 그때 이제 오늘 이렇게 준공을 갖게 됐습니다. 자동차 산업은 사람 숫자대로 자동차가 다 있다고 그러더라도 이것은 사치품이고 이렇기 때문에 늘 새 거로 바꾸고자 하는, 더 나은 거로 바꾸자 하는 심리가 누구나가 있습니다.
옛날 구식 자동차에서 신식 자동차로, 또 친환경 자동차로, 수소 자동차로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다 지금 많이 변화되고 있는데, 이 변화되는 것은 우리 소비자들의 욕구가 계속 늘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산업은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에 따라서 부품 산업도 역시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런 논리가 나오는 겁니다. 식량 같은 경우는 일정한 양이 차면은 더 이상 먹질 않지만은 자동차는 계속 바꿔나가는 그런 산업이기 때문에 무한한 가능성이 보인다. 그런 측면에서 제천에 자동차 부품산업 클러스터 단지가 생기고 임대 공장이 생기고 여기다 기술을 지원하는 센터가 생겨서 부품 산업을 육성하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충청북도에서 우리 제천이 명실공히 자동차 산업 부품의 클러스터가 될 수 있도록 하는데 많은 기업이 좀 들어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여기를 하여튼 부품 산업의 메카로 만드는데 우리 이근규 시장님과 힘을 합쳐서 또 우리 이 자리에 계신 강영삼 도의원님, 윤홍창 도의원님과 힘을 합쳐서 열심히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 이렇게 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역사적인 준공식에 그동안 행정, 재정적으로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신 이시종 도지사님, 이건규 시장님, 그리고 강영삼 도의원님, 윤홍창 도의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지방 없는 국가 없습니다. 지방이 살아야 국가가 사는데, 특히 충청북도의 북부권인 우리 제천은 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나 저는 돌파구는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힘들지만 창업의 숲을 키우고 겁없는 용감한 도전자를 양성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임대공장 준공을 계기로 해서 우리 제천시와 반드시 동반 성장해서 14만 시민의 염원을 함께 이루는 계기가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날씨가 제법 쌀쌀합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가정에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뒤로 돌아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시겠습니다.